본인이 직접 바르는 건데 컨셉이.
그런 거예요? 아, 그러면 안경을 벗어야지. 컨셉이 된 거예요?
네, 이제 마칠게요.
여기 바르고 일단 안에 들어가서 그때 샤워해야 여기서 바르시면 돼요.
아, 이게 쿨이군요. 이거 그러면 이게 저 염증이 빠져나가는 건가요?
냉기.
염증이?
냉기.
저도 저거 해줘야죠. 양머리.
예, 예. 쿨테라는 냉기예요, 냉기.
냉기.
냉기. 뼈에 있는 냉기가 빠져나가는 거고요.
음.
미네랄 스파는 자, 밑에 다리도 다 바르셔야 돼. 그래야 좋은 줄 알아. 예. 다리 엄청 시원해져요. 그 하지정맥류 그거 딱 다 빠져요, 그거.
하지정맥. 오, 그래요?
양쪽으로 하지 말고 한쪽만 해봐야 알지. 아니면 다 해보세요, 어차피. 완전히. 근데 바른 쪽하고 안 바른 쪽 차이가 뭔지를.
한쪽만 먼저 발라드릴게요.
한쪽만 발랐어요.
예, 그래야 알아.
한쪽만.
자, 이건데 이쪽은 왜 안 해? 아까 참 복부 했나?
복근 발라드렸어.
복부.
그리고 안에 들어가셔서 꼭 이쪽을 하세요, 서해부를.
예.
예. 잠시만요. 여기에. 잠깐만. 아까 이 온도를 여기 좀 닦아드릴게요.
이게 올라오는 거잖아요.
아직 석이 아직 안 나오네요. 잠시만요. 잠시만. 석이 나와야 되니까. 추워요. 이게 석이 잘못 아까 레이더에 잘못 걸려져 있더라고. 그래서 이거 가운데 정중앙에 안 놓으면 이거 힘들어요.
음.
이제 나오려고 그래요.
된 거예요?
네, 이제 들어갔어요.
소리 나네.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10분이라고. 10분은 예. 근데 이거를 한번 계속 했으면 10분까지 필요 없어요. 그냥 금방 나와요.
양머리 해주시고.
네. 자, 양머리 하면 돼요. 와, 이거 너무 하시다. 너무 하시다. 와.
무조건 뽀샵 처리 좀 해주세요. 너무 또 적나라하게 다 드러나면 제가 민망하니까.
누가 저렇게 눈을 치우고 있니?
발바닥이 차가운 게 문제구나. 물이라.
아니 원래는 그래 물이 안 들어가 있어야 돼. 다 아까 계속 닦아야 돼.
계속 닦죠. 지금 몇 명이 해 있어서.
우리가 아까 내가 그걸 닦는다 닦았는데 그래 그게 이제 단점.
근데 거기 밑에 물 빠지는 게 있어서 이제.
오, 벌써 반응이 오네. 제가 4시 40분에 들어갔는데,
지금 40분에.
아, 이게 얘가 지금 계속 달궈져 가지고 금방 저기가 되나 보다.
네, 금방 올라가고 있어요.
음.
연거퍼 이렇게 한번 해놓고 식구들 쫙 쓰면은 되게 좋아요. 집에서는 식구들끼리는 괜찮잖아.
대표님 전화
자훈과는 비교가 안 되네요.
네, 자운하고는 또 버리든 쓰리든 자운하고는 느낌은 좀 틀려요.
전화 지금 우연히 지금.
그리고 이제 이게 100% 땀은 아니에요. 수증기가 몸에 닿았다가 떨어지기도 하고 이제 땀도 나는데, 근데 땀이 난다는 걸 어떻게 느낄 수 있냐면 좀 시간이 지나면 아시겠지만 머릿속에서도 땀이 나거든요. 그러면 머릿속에서 땀이 나는 건 일단 수증기가 머리까지 올라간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땀도 굉장히 많이 나요. 그리고 이제 바른 쪽하고 안 바른 쪽하고, 바른 쪽에는 이제 시원한 게 이게 뼈 속에서 정말 어떤 바람이 나오는 것 같은 그렇게 시원하니까 참을 수 있는 것도 되게 길어지는 거예요.
음.
이 바르지 않은 쪽은 바로 덥고 답답하고 힘들거든요. 왜냐면 이 원리가 수영장을 6바퀴, 7바퀴 도는 거랑 똑같은 느낌이라고 했잖아요. 그럼 수영장을 수영을 해서 돌면 힘이 들잖아요. 근데 이 바르지 않은 쪽은 힘이 들고 답답하고, 이제 저희 쿨세라를 발라 놓은 쪽은 이제 훨씬 더 상쾌하고 빠져나가니까 가벼운 느낌이 확실히 빨리 올 거예요. 이따 한번 느껴보시면 알 거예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고혈압이 있어가지고 사우나 와도 한증막을 못 들어가는데 얘는 몸이 나와 얼굴이 나와 있으니까 이거는 진짜 되네요.
네. 네네. 네, 네, 맞아요. 네.
오, 완전히 반신욕과 똑같은 거네.
네.
밑에는 뜨겁고 위에는 차갑고. 반신욕이네. 저같이 고혈압이 있는 분들은 사우나에서 한증막을 못 들어가는데 이걸 해보니까 굉장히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강력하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자, 지금 5분 경과했나요?
5분 지났어요.
네네.
오늘 오시기로 했던 모델분은 어우, 땀 많이 나네 벌써. 오,
이게 이렇게 애과를 이렇게 만져보면 느낌이 좀 틀려요.
땀이 나네. 와.
진짜 해보셔야지 진짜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그러니까 야, 진짜 땀 많이 나네.
잘하셨어요.
아니 이걸 이렇게 바로 올려버리면 어떡해. 민망하다. 보정을 좀 하자 하라니까.
이거는 쓰지 말라고 얘기해. 왜?
아 진짜 이거 빨리빨리 없애. 너무 안 좋다. 하지마 하지마. 보기 전에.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뷰티 관련 케어를 하다 보면 필요해요. 그런 분들이 그렇게 편집을 해야 돼.
하지마 하지마. 너무 민망하다. 완전 민망하다. 이게 안에 들어앉아 있는 거는 괜찮은데 아 그거는 너무 민망하다.
땀이 진짜 <laughs> 많이 난다. 이거. 저 같은 경우는 고혈압 있어서 사우나 가도 한증막 못 들어가는데 이건 너무 좋다. 시원하네. 고혈압을 갖고 있는 분들한테 강력하게 추천하는 거야. 5분 만에 땀이 나네. 5분 만에.
자, 그리고 지금 니는 언제 나오고 그리고 한다고.
저 오늘 9시 반까지.
자, 그런데 내가 중요한 거 갔어.
네.
갔는데 내일이 그런 차를 타고 내가
차 정비해야 된다고 선생님이 전화 오셔가지고 그럼 도착하면은 전화해놓고
네.
응.
제가 그 공업사 가가지고 카니발 말하는 것 같은데 그 공업사 가서 수리를 하고 돈은 은행한테 안 보내준다고 할까요?
근데 중요한 건 지금 이 강주팀 그 차를 가지고 가.
예?
뭔 소리야?
카니발을요? 그런데 그 지금 카니발 상태가 안 좋던데요, 그리고 차가 딱 타면 느낌이 엄청
응. 어떻게? 지금 장난 아니. 그게 지금 그거 깔아갖고 속도가 엄청 잘 나가는데 연료 저감기 그거 깔아가지고 이제 F 시즌 차가 붕 하고 뜨는데 지금 뭔 소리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은 뭐 아 그래요? 그러면은 그 BMW 얘기하는 건가?
BMW를 가지고 가서 지금 그걸 고쳐야 되는데.
아 그럼 BMW 얘기한 거 아 맞네. 그 차주가 이사님보다 이제 BMW 말씀하시는 거구나.
그거
차 지금 앞에 붙어야 되는
아, 그거는 맞아. 그거는 어쨌든 맞아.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BMW를 가갖고 올라가 가가지고 내일 아침에 그걸 수리를 해놔.
네, 네,
언니한테 뭐 물어보면 알아. 무슨 소리인지.
네.
그리고 나서 내일 고쳐놔. 그리고 나서 내일
전화 일단 예.
카니발 못 가져가. 아니야, 내가 해. 카니발 지금 정준영 이사가 광주에 가가지고 내려갈 거야. 그리고 금요일 날 내를 금산으로 내가 금산 가야 되거든. 금산으로 내가 그 정준영 이사가 거기 와서 내가 금산에서 하고 그리고 나를 태우고 다시 올 거야. 그런데 나는 또 금산에를 모레 요즘 덤프시부터 놔야 돼.
진짜 뼛속에서 바람이 나오는 느낌이 나네. 아파.
시원하죠, 그쵸?
아파.
지금 상황이.
야, 나도 약간 뼈 그래가지고 안 믿었는데 내가 해보니까 알겠네.
그래서 일단 BMW 쌤이 가서 BMW를 먼저 고쳐야 돼.
뼈가 아파.
지금 급한 건 BMW. 그리고 다음에 정준영 이사가 차를 가져오면 내가 이제 어차피 이제 평택에 차를 가지고 갈 거니까 그때 고칠게. 왜? 그럼 뭐 지금 덤프 해야 된다 빨리. 그러면 지금 혜생 보낼 테니까 빨리 지금 덤프 해놔 가서 덤프. 어, 끊어봐. 뭔 이야기냐면, 어?
예.
그 지배님한테 가서 선 달라며. 그 덤프 시동 걸어 달라고. 니 그 타봐 있는데.
지금 차가 시동이 안 걸려요?
응, 응. 끌으면 일단 가서 뭐 물어봐. 저기 가서.
시동이 안 걸린다고요?
빨리 가서 물어봐.
전 끝난 거예요 오늘?
이 상황이 그 우리 딱 그러니까 아니 니 저 입구에 오는 거.
아니 그게 아니라 지금 탈거 빨리 하고서는.
그러니까 일단 덤프 시동부터 먼저 걸어놔. 일단 우리가 밖으로 나갈 테니까 다 해서.
네?
나왔습니까?
요 있네. 완전 대박이죠?
아, 저 또 시동 안 걸려요, 이거? 겨울만
이제 10분
아니 지금 겨울.
되면
됐어요.
네?
10분 됐어요.
10분 됐어요. 땀은 아까 5분 만에 나기 시작했고, 어우, 몸은 말도 못해, 땀이.
근데 이마에서 머리에서 땀 나요.
머리는 아직 안 나고.
머리에서 땀이 나야지 이게 다 나요.
거기다가 준비해가지고
근데 사실 땀이 나면 남들이 보기엔 추접해 보여도
네.
지금 5분
시원해요, 몸이.
심하게
개운해.
지쳐버릴 것 같아.
타이밍이 너무 심해. 근데 이거 안 하고 먹어봐도 괜찮을 것 같아. 내가 소스를 발랐으니까.
아, 네.
맛이 없으면 발라.
너 오늘 내려가나? 어? 광주를?
지금 끝나면 갈라 했는데 지금 상황이 이래.
야, 너 지금 가서 안 위험하겠냐? 차라리 오늘 가는 게 낫나?
그거가 지금 내일 아침에 가면 일찍 새벽 7시에 출발해야 되는데 내일 아침은 더 위험할 것 같아.
어. 어. 그래? 그럼 지금 갈래, 그러면?
빨리, 자, 드실 거예요?
어? 지금 간다고?
드실 거예요?
그러면?
자, 자, 자.
얼기 전에, 녹기 전에 올라가는 게 낫겠네, 얼기 전에.
그러니까.
그게 낫겠다. 나도.
누가?
올라가는 게 낫겠다고요, 밤에.
지금?
끝나고 나서 다 찍었으니까.
미쳐버려. 아이고.
아니, 같이 편집하는 거를 제가 여기 옆에서 좀 도와주려고 했지.
아니, 다 컨셉, 아니, 저 나중에 먹을게요. 지금 이거 촬영하는 중이라 다 알아들었으니까 제가 편집해서 할게요.
오늘 보통이 아니에요. 다 발라봤어요.
그러면 블로그를 만드는 데 있어서 블로그 만들게 저기 네이버 개설해가지고 절 주시고 유튜브도 개설해서 절 주시고
있는데 다.
그걸 알려주라고요. 아이디랑 비번, 아이디랑 비번. 유튜브 계정의 아이디 비번, 그 네이버 아이디 비번 그걸 주셔야 내가 올려드릴 수가 있는.
기존에 있는 거 다 삭제.
아니, 삭제하지 마. 거기다 올리면 되잖아, 계속.
아니 사장님이 거기다가 직접 들어와서 올려준다는 거야.
삭제. 아.
삭제하는 게 아니고 거기다가 계속 올려드려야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잠깐만, 근데 찾아야 되는데. 그거 어떻게 찾죠? 오늘 좀 같이 찾아주세요.
본인이 그 들어가서 하면 돼요.
할 줄은 모르니까. 나도 그 관리자들이 다 있었는데 다 그만뒀잖아.
여기 여기 계시잖아. 여기 잘하시는 분.
우리 정수정 선생님.
그래서 오늘 그걸 좀 배우려 했지, 같이.
아니 근데 굳이 안 해도 이제 알아들었으니까 편집해서 올려드리면 돼요.
아니, 아니.
근데 지금 프로그램이 지금 연동을 안 하잖아, 제가 지금.
인스타.
제가 프리미어 프로라는 그 커트하는 그 영상을 쓰는데
응. 음.
우리나라가 너무 너무나 일방적이야.
그게 편집이 안 되더라고.
음.
그래서 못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야.
음, 음.
그것만 아니라면 상관이 없죠. 그것 때문에.
아,
아, 이거 하면 돼.
아, 15분 만에 또 땀이 나네, 이제 머리에서도.
이거 충전 좀 해주고 있어? 충전?
아니, 내가 해줄게, 해줘.
어, 꽂아줬어.
뭐 이해 줄 거야? 이해 줄 거야?
안 돼, 안 줘.
어, 안 줘, 깜짝이야.
아니, 주려고.
자기야, 미안해.
어제 먹었잖아, 자기야.
근데 이거는 안 돼.
아, 뭐 먹을 거야. 계속 먹을 거라고.
아니, 근데 빵에 이건 너무 심해.
그러니까 소식, 인자 소식.
그래도 이건 너무 심하지.
반 반쯤만.
빵이잖아.
반쯤 먼저?
그러면 끝난 거야, 이제. 힘들어.
아, 친하면 저기 그따가 저기서 라면 하나만 끓여주세요. 그냥.
어?
먹고 올라가게. 중간에서 먹기가 어려우니까.
어.
밥은 싫고. 어차피 휴게소에서 사 먹는 건 라면이고 아니야.
근데 새로운 블로그나 아이디를 만드는 게 나아요? 아니면 기존에.
기존의 걸 계속 업데이트 시키는 게 나아요.
아.
그 시간이 오래된 것도 좋은 것 같아.
그 신뢰도가 높아지는 거니까. 아이디랑 비번만 알려주시면 우리가 대문도 만들어드리고 싹 해드릴 거야.
그럼 이름도 바꿔야 되겠네.
다
금다이어트 좀 뭐 이렇게 해놔야 되겠네.
해드릴 테니까 아이디랑 비번 그 다음에 어떤 이름으로 해주세요만 딱 올려주시면 제가 이제 해시태그 달아가지고 다 대문도 막 그 대문이라고 그러는데 대문도 다 만들어 드릴 거예요. 20분만 되면 땀 많이 나겠네.
예전에는 이걸 안 바르면 13분만 지나면 힘들어서 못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20분 하라 했잖아.
근데 이거 발라서 아까 좀 추운 김에 들어갔잖아.
음.
뭐랑 똑같으냐면 이게 0에서 시작하면 힘들잖아요. 마이너스에서 시작하니까 시간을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저 같은 경우는 고혈압이 있어서 한증막 사우나 가도 한증을 못 들어가거든. 근데 이거는 뭐 얼굴 내놓고 있으니까 마음 놓고 해도 되네.
사장님하고 아드님만 이거 하셔도 대박이에요.
쳐봐봐.
그러니까.
내 거, 내 거.
그리고
응. 나 하는 거 좀 찍어줘.
충전 많이 안 됐어. 조금만 더 해봐.
충전이 많이 안 돼갖고.
딱 20분만 해보려고 결과가 어떻게 나오나.
아니야. 지금 천천히 내려가라고.
응.
내일 새벽은 땅이 진짜 얼어서 안 될 것 같아. 저녁이 나을 것 같아.
그래. 다 했어요? 다 찍었어?
네, 다 했어요. 다 했어요.
그러면, 나 너,
저만 이제 5시에 딱 일어나면 돼요.
어?
5시.
아, 아니, 사우나에서 또 하기로 했잖아.
아니, 그건 안 하기로 했어요.
안 하기로?
어차피 여기가 1박 2일 코스 이제 뭔지 다 알아들었으니까 그렇게 해서 편집해주고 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먼저 찍은 것도 다 그렇게 편집하면 돼요. 다들 바쁘셔가지고 연락이 안 돼서 못하고 있었고.
아들이 또 전화 왔네. 우리 아들이 내가 도망간 줄 알아.
하나 더 먹어야 될 것 같은데 가려면 내려가려면.
응.
먹어.
못 먹게.
광주로 가시는 거예요?
네.
거기는 얼마나 걸려요?
빨리 가려면 빨리 가.
광주는.
어? 밤에 가지 말고.
가려면 빨리 가.
어.
이제 밤이요.
아니 그러니까 세상에 난 또 난 가는 줄 몰랐는데 그러면 아까 갔어야지. 야 가다가 그거 뭐.
이거 끝날 때까지 봐줘야지. 응. 놔주는 거야? 우리 라면 하나씩 끓여서 먹고 가.
그러니까 라면 하나 끓여 먹고 가죠. 어차피 가다가 라면 사 먹으면 되니까.
아니 이 집은 안 돼. 이 집은 안 먹게 해야 돼.
응.
대표님 없다.
이 집은
먹어야 돼.
그러니까.
이 집은 먹으면 안 돼. 그러니까 이 집은 먹더라도 안 된다.
언제 가서 해갖고 왔어?
나 오늘 4시간
라면에는 찬밥.
방금
걸렸어요, 지금. 4시간.
몇 시에 들어가? 몇 시야? 원래는 몇 시에 걸리는데?
1시간 반. 우리 집에서 오늘 7시 45분에 나왔.
방금 여기 사장님 저 감독님 여기 빈각 저기 탁자에 놔뒀어요.
뭘?
빈각 요거하고 요 통 빈각.
아, 예, 예, 예.
응. 이거는 썰어줘야 돼. 깎아지 다 해서.
그리고 아까 그 제가 자료를 보내줬으니까
이 엄마 나는 빈각만 갖고 있을게.
그 자료를 참고하시면 도움이 돼. 근데 그 다른 제품은 한 개도 선전하실 필요가 없어. 딱 쿨테라, 핫테라, 미네랄수 끝. 그다음에 이 돔. 그것만 할 거예요.
어머, 지금 이거 가는 거는 2시간이면 가. 가는 거는 차 안 지나고.
우리 어떻게 내려가야 돼요?
지금 도로는 말랐어요?
이게 제 블로그가 내가 꽤
고속도로는 안 미끄러워?
이거는 올 때
많은데
아무거나 주시면 돼요.
아니 그러니까는
녹아. 근데 여기서만 얼음 있어.
아무거나 주시면 돼요.
염화칼슘 자주.
뭘 썼던 블로그?
어디에다가 할 건지.
뭘 썼던 블로그예요?
좀 찾아봐. 블로그 많아. 나 블로그를 몇 개를 했었어. 다이어트 네이버에 들어가 봐봐.
응.
음,
바비궁 블로그가 있을 거야. 비밀번호 이런 걸 못 찾겠어.
들어가면 돼.
있네. 이거 블로그가 있을 거야.
우리들 사랑방이야?
아니 말고. 음,
자, 다 20분 됐어요. 정확히 이제.
음.
아, 딱 20분 됐네.
예.
나가게 해드려요?
예.
나오시면 돼요, 혼자서.
예? 아니 그게 아니고 이게 나오라고요?
제목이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아비궁.
와.
옳지, 맞아요.
응.
이게 내 건데.
와, 땀 진짜 많이 나네요.
어떤 거? 이거?
얼마나 개운하세요?
아, 이거 시원합니다, 아주.
머릿속에서 땀
이거?
어.
나셨죠?
예?
머릿속에서 땀 나셨죠?
예, 땀 났어요.
근데 이렇게 하는
이건 유튜브인데?
그러니까 내가 했던,
동안 진짜 얼굴이 너무 맑아져요. 선생님 얼굴이 탁하시잖아요.
어, 여기 있네?
내가 다 돈 들여갖고 한 거라니까.
탁해잖아요, 지금.
내 돈 많이 했다고 했잖아.
음,
찾아보라고 내 블로그를 내 못 찾아 지금. 내가 이걸
여기 있네. 블로그.
있네. 이거다 이거.
응. 루다 로즈.
아, 이거 아니다. 이건 지가 행기고 지가 해준 기고 내 거.
잠깐만. 블로그, 이거, 잠깐만. 아비궁
아, 여기 물 빠지는 배수구가 있구나.
있어요. 집에 있을 때 몰라요.
아니 그것도 아니야. 내 거야. 내 거 있어 내 거.
와, 땀 난 거 봐요.
있어.
대박입니다. 땀이 엄청났습니다.
여기 블로그 이것도 아니고.
바비궁이라고 돼 있는.